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팔일 화요일입니다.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큐티하시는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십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경솔히 아니하여야 하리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에베소에서 일어난 소동이 혼란스럽게 진행되는 가운데 서기장이 나와서 상황을 진정시킵니다. 그는 군중에게 경솔한 행동을 삼가하고 법적 절차를 거쳐 문제를 해결할 것을 권고합니다. 또한 불법 집회의 위험성을 지적하며 모임을 해산하게 하는 내용입니다. 말씀의 거울로 내 신앙 점검하기 일 번을 봅니다. 나는 진리보다 감정이나 대중의 의견에 쉽게 휩쓸리지는 않습니까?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보면 에베소의 연극장에 모인 군중은 혼란 상태에 빠져 두 시간이나 크게 에베소 사람이여라고 외칩니다. 이성적인 대화나 설득이 불가능한 집단 관계의 상태를 보여준 것이죠. 이와 같이 우리도 하나님의 진리가 아닌 세상 우상에 집착할 때 영적 혼란에 빠집니다. 세상 가치와 우상의 마음이 빼앗기면 삶의 방향을 잃기가 쉬운 것이죠. 참된 진리이신 하나님을 나의 중심에 모시고 세상의 소리에 휘둘리지 않도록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진리보다 감정이나 대중의 의견에 쉽게 휩쓸리지는 않습니다라고 했을 때 오늘 에베소 사람들은 집단 심리 체제로 들어가서 대화나 설득하기에 불가능할 정도로 흥분한 상태에 있는 것을 봅니다. 세상의 우상 가치관은 집단적인 광기로 나타나게 될 때가 많죠. 명절에 다들 제사 지내는데 예수 믿는다고 한 사람이 절하지 않는다면 난리가 나죠. 우상을 섬기는 사람은 진리가 없기 때문에 감정이 앞세게 되는 것입니다. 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진리를 따르지 않는다면 에베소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죠. 과거에 대중의 의견에 쉽게 광기를 내고 저도 휩쓸렸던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렇지 않죠. 우리는 우상의 광기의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차분하게 진리를 전하는 그런 자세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번을 봅니다. 오늘 내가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며 경계해야 할 군중 심리는 무엇입니까? 삼십오 절에서 삼십칠 절을 보면 위기 상황에서 에베소의 서기장이 군중을 진정시키려고 나섭니다. 그는 먼저 에베소 시민들의 자부심을 인정하며 그들의 감정에 공감합니다. 그러는 동시에 바울 일행이 신전의 물건을 훔치거나 여신을 모독한 일이 없다는 사실을 언급하며 객관적인 시각을 제시하죠. 이렇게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시고 구원으로 이끄십니다. 우리는 지금도 하나님이 그의 뜻을 이루가고 계심을 믿고 말씀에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며 경계해야 할 군중 심리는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에베소에서 서기장은 참 지혜롭게 객관적으로 바라보면서 일처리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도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할 때는 이해하면서도 잘못된 것을 냉철하게 지적하여 바른 것을 지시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삼 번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이 세상의 질서와 법을 통해서도 일하심을 믿습니까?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을 보면 서기장은 데메드리오와 직공들이 고소할 일이 있다면 합법적으로 논의할 것을 권고합니다. 그리고 현재 일어난 불법 집회가 로마 당국으로부터 소요로 간주될 위험이 있다고 경고합니다. 이는 바울이 가르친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는 원리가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실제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권세와 법적 체계에도 자기 백성과 복음의 확장을 보호하는 수단으로 사용하고 계신 것이죠. 그래서 나는 하나님이 세상의 질서와 법을 통해서도 일하심을 믿습니까? 라고 했을 때 오늘 에베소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서기장을 통해서 그들의 법을 통해 바울의 위기 상황을 모면해 주는 것을 봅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인만 보호하라는 법은 없지만 세상 질서와 법 안에는 보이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보호하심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모든 세상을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정과 군중 심리에 휩쓸려 경솔히 행동하지 않도록 진리 안에 굳게 서게 해주시옵소서. 그리고 소동과 불안의 사건에서도 복음의 증인으로 지혜롭게 대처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 세상 질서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말씀의 원칙을 지키게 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